연예인을 이제 광고 모델로 써서 제품이 알려지고 매출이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하는 이런 회사가 있는 것을 뉴스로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공항 패션 아니면 이제 TV 예능 같은 곳에서 연예인이 쓰던 제품이 한번 나오면 다음날 제품이 품절되고 뭐 이런 사태가 일어나죠. 그러니까 연예인이 아니더라도 재벌 이재용 회장이 쓰던 립밤이나 패딩이 품절된 것을 뉴스로 좀 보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유명인이 한번 쓴 제품이라는 건 사실 엄청난 효과인 겁니다. 근데 우리 같은 일반인이 연예인을 모델로 기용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죠. 왜냐면 우리는 뭐 몇 억씩 주고 그분들을 고용할 돈이 없으니까요. 하지만 이제 내 돈 하나도 안 들고 0원으로 연예인이 홍보하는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여러분은 이 일을 한번 시작해 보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렇게 유튜브 영상 저작권이나 온라인 마케팅으로 돈 버는 법, 그리고 이제 함부로 연예인 이름 갖다 쓰다가 2천만 원 벌금 냈던 퍼블리시티권 사례 등에 대해서도 아실 수 있으시니까 뭐 한번 시청해 주시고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한번 문의를 해주세요. 우선 여러분의 시간을 5분만 써서 연예인을 통해 쉽게 돈 버는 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예시로 보시면 이영진 님이 하시는 굉장히 핫한 차린 건 쥐뿔도 없지만 이라는 유튜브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르세라핌이라는 아이돌 팀의 이 김채연 분이 나오시는데요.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연예인인데 이분이 나오셔서 이렇게 맹구 휴대폰 케이스를 자랑을 하세요. 근데 이걸 판매를 하면 내가 돈을 벌겠죠. 근데 이 쇼츠를 만드시는 분을 보면 이렇게 댓글에 링크를 걸죠. 이걸 누르면 이렇게 뉴스픽이라는 곳으로 넘어갑니다. 뉴스픽은 제가 잠시 후 제휴마케팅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냥 이렇게 링크를 거는 것으로 돈을 버는 겁니다. 이제 보통은 조회수가 잘 나올 만한 아이돌 쇼츠 영상을 갖다 쓰고 이렇게 댓글에 아이돌들이 쓰는 물품에서 물건을 판매하는 본인의 쇼핑몰 링크를 걸죠. 그래서 이걸 누르면 이렇게 쿠팡으로 넘어가집니다. 그러면 돈 버는 건 끝입니다. 되게 간단하죠. 근데 여기서 아마 의문점이 좀 드실 거예요. 저걸로 어떻게 돈을 번다는 거냐? 저 영상을 어떻게 5분 만에 쉽게 만드는지, 그리고 이제 남이 만든 영상을 내가 갖다 써도 되는 건지, 그리고 해당 제품을 판매를 하려면 저 짱구라는 만화에 대한 IP 저작권도 필요하고, 아니면 뭐 내가 이런 제품을 공장을 컨택을 해서 뭐 제품을 판매를 해야 하는데 뭐 이런 시간도 없고 할 능력이 안 되는데 어떻게 파느냐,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이 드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쵸? 아닌가요? 뭐 이미 알고 계셨다면 여러분은 되게 능력자이신 겁니다. 우선 이제 제품 판매하는 것부터 좀 말씀을 드리자면, 내가 도매처를 알기가 굉장히 어렵다, 그리고 상품 저작권이 무섭다, 근데 이제 물건을 판매하고 싶다, 근데 이걸 쉽게 해결해 주는 게 바로 저 제휴 마케팅이라는 겁니다. 한번 이 쿠팡에 이렇게 이재용 립밤이라고 한번 쳐볼게요. 이 제품이 예전에 엄청 판매가 되었죠. 근데 말씀드렸듯이 이걸 판매하려고 보면 우리 같은 일반인이 도매가에 가져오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저 립밤을 한번 판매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왔다고 쳐볼게요. 그러면 저거를 5,500원에 판매를 하면 쿠팡의 판매자는 약 10% 정도의 수수료를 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550원을 쿠팡에 떼주는 거죠. 그럼 대략 4,900원에 택배비 2,500원 빼면 2,400원이 남고, 그럼 여기서 사실 전 원가가 한 1,000원이나 1,500원이라고 치면 저거 한 개 팔아서 대략 1,000원이 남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뭐 반품 나고 이러면 재고 비용 들고 이런 거 하면 크게 남는 게 없어요. 근데 쿠팡에서는 저 제품을 구매하도록 누군가 링크를 홍보해주면 자기네가 10% 먹는 거에서 3%의 수수료를 홍보자에게 줍니다. 그러면 제가 홍보자라면 저는 리스크 없이 약 170원 정도를 얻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쿠팡 파트너스라고 하는 제휴 마케팅인 겁니다. 이 쿠팡 파트너스의 장점은 뭐 제가 도매처랑 얘기할 필요도 없고 반품 문제에 대해서도 고객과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그럼 꼭 저 제품을 구매한 게 아니더라도 뭐 내 링크에 들어간 사람이 24시간 내에 쿠팡에서 제품을 아무거나라도 사면 다 제 수수료가 됩니다. 그러니까 저 휴대폰 케이스를 사게 어쨌든 쿠팡 링크 클릭을 유도를 하고 그 사람이 24시간 내에 다른 거를 사도 내 수익이 되게 만드는 전략이라는 거죠. 되게 좋죠. 이런 점을 잘 사용하는 게 뉴스픽이라는 회사인 겁니다. 인터넷에서 굉장히 자극적인 뉴스 제목을 보시고 호기심이 생겨서 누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글을 반만 보여주고 쿠팡에 막 들어갔다 오면 다 보여주겠다 이런 식으로 하죠. 이게 바로 쿠팡 파트너스 링크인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한번 들어갔다 오게 되면 나도 모르는 새에 24시간 내에 아무거나 쿠팡에서 구매를 하면 쿠팡에서 뉴스픽에게 3%의 수수료를 주는 겁니다. 그럼 뉴스픽은 또 저 글을 뿌리는 사람에게 수익을 일부를 공유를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뭐 다단계라고 약간 볼 수도 있겠죠. 그럼 이 링크는 어떻게 만드느냐? 이렇게 쿠팡 파트너스 홈페이지에 가셔서 회원가입을 하고 이렇게 이재영 립밤이라고 검색을 해서 이렇게 링크가 생성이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꼭 이 링크로 홍보를 해야 됩니다. 상품 페이지에 가서 직접 가서 이 링크를 검색을 하시면 링크를 복사 붙여넣기를 하시면 안 됩니다. 이 쿠팡 파트너스 가입하거나 뭐 영상에 보여드리는 모든 프로그램 링크는 제가 댓글에 블로그 링크를 드릴 테니까 영상을 한번 다 보시고 하나씩 보시면서 실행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드리는 쿠팡 파트너스 링크로 회원가입을 하시면 3%가 아니라 한 달 동안 4%로 수익을 얻게 됩니다. 어쨌든 이 쿠팡 파트너스에 가입을 했다고 쳐도 이 링크를 어디다 마땅히 홍보를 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그러니까 내가 블로그를 쓴다고 해도 노출이 되기 어렵고 어디 인터넷 맘카페나 커뮤니티에 글을 쓰면 홍보를 한다고 퇴출을 당하죠. 그래서 내 쿠팡 파트너스 링크에 노출을 쉽게 해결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이제 유튜브 쇼츠인데요. 이제 유튜브 자체에서는 쇼츠 노출을 굉장히 많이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나는 영상 편집 잘 못하는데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쉽게 하실 수 있는 방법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크롬에 가셔서 이렇게 영상 다운로드 가능한 확장 프로그램 설치를 하시고 이게 김채연님이 나오는 영상을 여기서 이렇게 다운로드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 브루라는 곳에 가서 다운로드한 영상을 이렇게 쇼츠로 만들고 OK 하면 쇼츠 영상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쇼츠 영상을 업로드를 한 후에 이제 쿠팡 파트너스 링크를 댓글에 달면 끝입니다. 되게 쉽죠? 그냥 이런 걸 여러 개 만들고 그냥 사람들이 쿠팡 링크로 구매하시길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뭐 별거 없어요. 그럼 여기서 조금 유튜브에 대해 아시는 분들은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이 영상은 저작권이나 이런 거에 대해선 안 걸리나요? 아니면 남의 영상은 이제 수익화가 어려울 텐데 뭐 이런 생각이 좀 드실 거예요. 유튜브 조회수 수익은 사실 많지는 않습니다. 이게 영상이 200만 회 조회수가 나온 건데 이 정도 금액을 벌으셨다고 해요. 이건 뭐 영상마다 금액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금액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아무튼 조회수 수익만으로는 사실 좀 큰 돈을 벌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회수 수익보다는 물건을 팔아야 되는 거죠. 그럼 저 휴대폰 케이스 팔아서 뭐 100원씩 이익 나서 언제 100만원 모으냐 이렇게 하시겠죠. 그러니까 사실 저 10,000원짜리를 팔면 돈이 안 되죠. 그러니까 연예인이 입은 비싼 옷이나 아이돌들이 쓰는 인테리어 가구, 뭐 전자제품, 이런 고관여 제품이라고 하는 금액이 비싼 거를 링크로 걸어서 팔아야 하는 거죠. 그럼 이제 좀 궁금해하실 저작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아마 이제 영화나 뭐 드라마 속의 유튜브 아니면 음악 유튜브 이런 거에 대해서도 평상시에 되게 궁금하셨을 거예요. 사실 뭐 10초 쓰면 괜찮나요? 이런 카더라도 굉장히 많죠. 우선 이렇게 남이 찍은 걸 가져다 쓰는 합법적인 방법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이제 필터에 이렇게 아이돌이라고 치고 크리에이티브 커먼즈라는 걸 누르고 뜨는 영상들은 내가 2차 창작이 편집이 가능한 영상입니다. 보통 영상은 이런 엔바토 같은 곳에서 돈을 주고 사거나 무료 영상 사이트 아니면 방금 보여드린 크리에이티브 커먼즈 같은 곳에서 가져오시기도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 세븐틴이라는 아이돌 분은 크리에이티브 커먼즈 저작권자 표시 재사용 허용이라고 해서 이제 본인들 영상을 마구 퍼가게 두신 거예요. 그런데 그냥 저걸 올리는 게 아니라 이제 2차 창작이라는 걸 해야 하는 겁니다. 이 개념은 좀 뒤쪽에 설명을 드릴게요. 두 번째는 이제 유튜브 영상에 보시면 이렇게 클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쇼츠로 퍼가는 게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이걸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튜브에서 만들어준 쇼츠 클립 가이드입니다. 이 퍼가는 거에 대해서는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약간 성격이 다른데, 첫 번째 크리에이티브 커먼즈 같은 경우에는 해당 세븐틴 뮤직비디오 영상을 제3자인 내가 유튜브 영상을 만드는데 재사용해서 참고로 갖다 붙여도 된다는 거고, 두 번째 클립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5초에서 60초 길이로 만들 수 있는 거니까 쇼츠는 이제 1분 미만 영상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쇼츠 말고 1분이 넘는 영상에서 자기 영상을 첨부하는 걸 허락하지는 않는다입니다. 왜냐면 여기 보시면 여기는 세븐틴과 다르게 크리에이티브 커먼즈 저작권 표시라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남의 영상에 자막을 붙인다거나 아니면 뭐 이어서 내 영상을 붙이고 이런 걸 사실 2차 창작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크리에이티브 커먼즈가 아닌 영상이나 음악 이런 걸 막 갖다 쓰시는 분들이 많죠. 뭐 5초 써도 되나요? 이런 게 많은데 제가 드릴 수 있는 정확한 답은 이 크리에이티브 커먼즈가 아닌 영상을 가져다 썼을 때 1차 창작자인 원작자가 문제를 제기하면 무조건 문제가 된다입니다. 그러니까 5초를 쓰건 10초를 쓰건 다른 사람 영상이나 음악을 갖다 썼는데 원작자가 문제를 걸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유튜브 스튜디오에 가시면 저작권이라는 칸이 있습니다. 누가 제 영상을 가져다 쓰면 여기에 알람이 떠요. 그럼 여기에 원작자는 2차 창작자 사람의 수익을 내가 가져오게 한다던가 아니면 그 2차 창작자의 영상을 정지시킨다거나 하는 뭐 그런 선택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자체에서는 2차 창작을 허락을 하지만 모든 건 다 원작자가 문제를 제기하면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저 아이돌 영상을 올리는 분들은 도대체 어떻게 활동을 하느냐, 이게 궁금한 거죠. 그럼 일단 이 개념부터 좀 아셔야 되는 게 저는 이제 윈윈 전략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뭐냐, 예를 들어서 제가 영화 유튜버라고 해볼게요. 근데 내가 이제 영화 소개를 하면서 결말까지 다 유튜브에 올려버리면 그걸 시청한 사람은 원작을 볼 생각을 안 하시겠죠. 그런데 이제 결말 스포를 안 하고 막 엄청 재밌을 때쯤에 유튜브 영상을 딱 끝내면서 결말은 영화를 VOD를 구매하시거나 뭐 넷플릭스에서 보세요. 이러면 이제 궁금하신 분은 가서 영화를 보시겠죠. 그러니까 영화 제작사 입장에서는 후자의 경우가 자기네 영화를 홍보를 해주는 거고, 궁금한 사람은 VOD 이런 걸 구매를 하게 되니까 좋죠. 근데 여기서도 이제 좋다, 이건 제 생각인 거고, 영화 제작자가 홍보 이런 걸 원하지 않는다면서 문제를 삼고 싶으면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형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는 이제 영화 제작사에서 먼저처럼 홍보를 의뢰하기도 하죠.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형 유튜버는 결말을 스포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작은 유튜버이기 때문에 저 홍보 영상 의뢰가 들어오진 않죠. 그래서 저희는 정석적으로 만든다면 영상을 만들기 전에 저 영화 제작사에 문의를 놓고 허락을 받아서 만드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보통은 다들 그러시지는 않죠. 뭐 책 요약 유튜버도 마찬가지죠. 뭐 책 내용을 다 말해버리면 사람들이 책을 구매를 하질 않겠죠. 그럼 출판사에서 문제를 삼겠죠. 음악 유튜버 같은 경우에는 뭐 저도 이거는 잘은 모르지만 수익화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저 사람들은 어떻게 돈을 버냐, 어떻게 수익화를 하느냐? 우선은 좀 구독자를 늘리고 채널을 판매를 하던가, 아니면 어떤 가수가 신곡을 냈을 때 우리 곡 홍보 좀 해달라고 하면서 소속사에서 컨택을 하는 경우가 있고, 뭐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이제 크리스마스 플레이리스트 이렇게 하고 제품 광고비를 받으면서 이제 영상 화면에 크리스마스 제품 사진을 이쁘게 나온 걸 보여주면서 아래 댓글에 그 해당 쇼핑몰 링크를 걸어줄 수도 있겠고, 아니면 이제 뭐 여름용 수분크림에서 여름 플레이리스트 노래에 걸고, 아니면 이제 뭐 캠핑할 때 듣는 노래 하면서 캠핑 용품을 화면에 보여주고 쇼핑몰 링크를 걸 수도 있겠죠.
아니면 뭐 운동할 때 듣는 노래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뭐 프로틴이나 운동용품 판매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수익화를 해가는 겁니다. 이제 저런 연예인이 나오는 영상 같은 경우에 윈윈 전략은 뭐냐면 아이돌들의 예쁜 모습을 이제 팬들이 편집을 해서 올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돌들이 쓰는 제품 하면서 수익화를 할 수는 있겠죠. 그럼 저 김채원님이 나온 영상을 한번 다시 볼게요. 일단 이거의 원작자는 차린 건 쥐뿔도 없지만의 제작사죠. 그러니까 윈윈 전략을 하려면 전체 영상은 댓글에 보세요 하면서 전체 영상 링크를 댓글에 걸어주면 저 쇼츠는 저 차린 건 쥐뿔도 없지만의 홍보 영상인 거죠. 그러니까 풀 영상 링크를 달면서 아래에 살짝 뭐 연예인이 쓰는 제품 하면서 쇼핑몰 링크를 추가로 달 수는 있는데, 그러니까 사실 이 모든 윈윈 전략은 저 원작자인 차린 건 쥐뿔도 없지만 제작사가 저런 쇼츠를 만들어서 쇼핑몰 링크를 다는 걸 싫어하면 사실 만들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클립이라고 해서 쇼츠 허가는 해줘도 거기서 만든 결과를 원작자가 싫어하면 영상을 내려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왜냐면 쇼츠만 하는 게 아니라 저렇게 쇼핑몰 링크를 걸면서 상업적으로도 이용을 하는 거잖아요. 그냥 꼭 차쥐뿔이 아니더라도 저런 영상 만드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저런 것들이 운영이 되는 이유는 이제 뭐 저 정도는 제작사분들이 좀 관대하셔서 묵인을 해주는 거지 사실상 문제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휴대폰 케이스가 13,000원인데 이게 뭐 한 3% 떼면 한 400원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런 상품 여러 개에서 1,000개를 팔아야 40만원 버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속사에서 문제를 안 삼는 이유는 2차 창작자가 자기네 연예인 이용해서 돈을 버네 하면서 변호사를 고용해서 고소하고 저 수익을 가져와 봤자 40만 원으로 저 변호사 비용도 못 대니까 그냥 넘어가 주는 겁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악플을 달아서 저 연예인을 비난하거나 뭐 자기네 연예인 홍보해서 억대 금액 벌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소속사 입장에서는 저걸 문제 삼기도 사실 좀 짜치는 거죠. 그래서 그냥 좀 넘어가 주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쇼핑몰에 르세라핌 김채원 이렇게 쓰면 퍼블리시티권이라고 해서 문제가 됩니다. 최근에 이제 좀 탑 여배우 김태모 님이 자기 이름을 건강식품 걸어서 판매하는 판매자들을 다 고소를 했어요. 그러니까 뭐 그분이 하셨다기보단 소속사에서 했겠죠. 그러니까 이게 건강식품이 연계가 판매된 분들도 일단 저 여배우의 이름 자체를 걸어서 판매를 시도하신 분들은 다 고소를 당해서 1인당 2천만 원의 합의금을 물어야 되게 된 게 판결이 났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직접 쇼핑몰 제품을 판매할 때는 연예인 이름을 상품명에 쓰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럼 저 영상도 뭐 차쥐뿔 원작자만 문제를 안 삼으면 되는 거냐인데 사실 소속사에서도 문제를 삼으려면 삼죠. 그러니까 저런 데 출연할 때 보통 유튜브는 품앗이라고 해서 출연료를 받지 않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아니면 이제 초대하시는 분이 거마비라고 해서 한 10에서 20 정도 주시거든요. 하지만 이제 문제가 되었을 때 영상이 내릴 수 있도록 보통 계약서는 좀 쓰죠. 그러니까 뭐 일을 잘하는 소속사라면 보통 계약서를 쓰고 출연을 합니다. 근데 어쨌든 저런 데 출연을 하는 목적이 뭐겠어요?
아이돌 홍보를 하는 거죠. 근데 소속사 입장에서는 저런 추가적인 쇼츠 영상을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아이돌 분들이 홍보가 되기 때문에 저런 2차 창작을 묵인을 해주는 겁니다. 왜냐면 소속사에서 저걸 일일이 다 편집을 해서 유튜브에 올리려면 편집하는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겠죠. 저런 10분짜리 기본 영상 하나를 만들면 저 같은 아마추어 편집자가 해도 최소 10에서 20만원은 드는데 저 많은 영상들을 팬들이 자발적으로 나서서 무료로 해주는 겁니다. 최근에 이제 문제가 되었던 이제 배우 김태리 씨의 경우에는 소속사에서 저런 유튜브 번역 무료로 해줄 사람 했다가 문제가 되었죠. 그런데 이제 여기 소속사 입장에서는 사실 윈윈 전략을 생각해서 저 번역해주는 분의 인스타그램 아이디를 링크를 걸어주겠다고 했거든요. 그럼 이제 뭐가 윈윈인 거냐? 저 나라의 언어의 번역을 원하시는 분은 저 인스타그램으로 저 팬분에게 연락을 해서 번역을 맡길 수가 있겠죠. 그럼 저 팬은 돈을 벌 수가 있겠죠. 그게 아니면 저 팬분이 저런 번역 능력이 있는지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홍보가 되는 것과 아닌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윈윈 전략으로 저 김태리 씨 소속사에서도 시도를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이제 의도가 대중들한테는 받아들이지 못했던 거죠. 그런데 이렇게 소속사에서 팬한테 요청한 게 아니라 팬들이 자발적으로 해주는 건 소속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thank you인 거죠. 근데 이제 말씀드렸듯이 thank you는 저의 생각인 거고 이 모든 게 사실 소속사에서 문제를 걸면 thank you고 나발이고 다 문제가 되는 겁니다. 왜냐면 허락을 받고 하는 게 아니니까요. 특히나 이제 뭐 예쁜 영상을 해주면 모를까, 되게 선 넘어서 뭐 뷰티 유튜버나 성형외과 의사 유튜버가 아이돌 before after에서 아이돌들의 과거나 뭐 굉장히 못 나온 사진을 캡처한 후에 이렇게 예뻐졌다면서 영상 만들고 그러면 아이돌 분들이 굉장히 기분이 나쁘시겠죠. 특히 거기서 그러고 끝나면 모를까, 보통 화장품을 판매하려고 홍보를 하던가 아니면 상업적으로 병원을 홍보하던가 이렇게 이 연예인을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2차 영상을 만들 때는 상업적으로 이용을 하고 싶다면 원작자와 협의를 하는 게 가장 좋은 정석적인 행동인 겁니다. 근데 사실 이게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귀찮죠. 그러니까 사실 제가 연예인 소속사 입장이라면 일일이 저런 거 연락 오고 답장해주기 굉장히 귀찮을 것 같습니다. 그냥 뭐 너네가 알아서 잘 만들어라 하고 뭐 선 넘는 것만 뭐 내려라 이렇게 하겠죠. 근데 이건 뭐 안 유명한 초보 유튜버인 저의 입장인 거고 저 연예인분들은 입장이 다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아무튼 원작자와 연락을 하기가 힘들다면 최대한 윈윈 전략으로 영상을 만들고 해당 원작자들이 도움이 될 수 있게 만든 후에 내가 거기서 조금이라도 수익화를 시도해야 혹시라도 문제가 되었을 때 뭐 연예인도 사람인데 그 정도는 봐주겠죠. 안 봐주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그래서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그러니까 2차 창작 영상은 언제든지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방법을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아니면 이제 이영진님이나 저런 연예인분에게 DM을 보내고 허락을 받으시고 당당히 활동을 하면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이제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계속 돈 버는 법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